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저번에 얼마 전에 스포츠카 형태의 그런 쿠페형이 왔는데 그렇게 뭐 칭찬을 못 받았습니다. 오늘은 그 상위 버전 차량 우리 구독자님께서 오시다고 하니까 그래 같이 한번 가봅시다. 구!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오늘은 포항에서 왔습니다.
포항.
네.
이야, 포스가 장난 아니던데. 예.
<laughs> 그렇죠.
뭐 하, 하여튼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 전에 씨엘이 이백하고는 좀 이 빵, 어, 빵 자체가 좀 라인 자체는 이런 휀다는 거의 바디는 같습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조금 더 와일드하나?
펜더가 좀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약간 삼 시리즈하고 엠 쓰리하고 이런 약간, 예, 예.
다른 것처럼, 예, 예. 고도 휀다로 되어 있.
와, 이거는 딱 백미러상으로 보면 에스엘 신형 약간 필이 좀 필이 나고,
에스엘 느낌이 있죠. 예. 오랑은 좀 다르고.
이야, 바이터보 사륜 이십 인치 앞에도,
어, 예. 앞에도 이십, 뒤에도 이십.
아, 스펙이,
타이어 폭만 좀 달라요. 폭이 더 넓어요, 얘는.
예,
얘는 거의 뭐
이구오 삼.
에스유브이 사이즈 정도?
와, 기가 막히네. 이게 씨엘이 오십삼 에이엠지입니다.
네.
씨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오픈카 중에서는, 어, 포스는 거의 최, 최고 탑일 것 같습니다.
거의 뭐 탑이긴 하죠. 예.
사 인승입니까? 오픈카.
사 인승.
마력수는 엄청날 것 같은데.
얘가 엠포 컨버가 제로백이 한 사 점 팔 초? 얘 사 점 팔 초.
삼 점 팔 초,
얘가 아마 사 점 사 초로 알고 있어요.
사 점 사 초, 쿠페가.
쿠페가 사 점 이 초. 사백 마력은 넘긴 합니다.
엠포 컨버터블이 저, 저기 삼 점 오 초거든요. 삼 점 육 초.
음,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일, 이 초 빠지, 삼 점 그게 한 육 초, 칠 초 될 겁니다.
삼 초대는 못 나가는 거.
아,
엘이 중에서는 끝판인 거고, 그 위로 가려면 이제 에스엘 육십삼이나 이억다리로 넘어가는 거죠.
끝판. 아무튼 그때 좀 제가 서스하고 이런 거를 칭찬을 그렇게 못했는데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이드 그게 있네요. 한번 찍혔네.
이건 아마 오늘, 오늘 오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 오늘 오면서 와, 안타까워.
어제까지는 없었어요. 예.
이 제복 많이 째졌는데.
고속도로에서 오늘 이거 돌방도 지금 한 몇 방 맞고.
와, 산전수전. 와, 저 사이드 월이 저리 대피네. 일단 타이어는 비에스 파이브 정도가 끼어 있어서 뭐 고성능 타이어인데 충분할 것으로 보고, 그러면 같이 한번 주행하면서 한번 그래 한번 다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오, 벤츠 에이엠지. 오케이.
꽤 무섭니다.
어, 이거 와예. 뭐 깨질 뻔네.
세차, 세차하다가.
세차하다가 저기 깨질 뻔했어요.
와, 육 기통에 맞죠?
육 기통입니다.
육 기통에 어, 실내 디자인 요즘 뭐 벤츠 이백도 요런 디자인에 스티어링하고 정말 정숙하다.
네, 똑같아요.
차는. 어, 이건 많이 오는데 많이 직각으로 세워지는데 그때는 아, 안 세워졌거든요. 이백이 한 이 정도면 오고 말아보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더 세우고 싶었는데 어, 이거는 많이 세워집니다.
아,
희한하네. 사사공 아이하고 그 출력은 비슷하겠네. 조금 더 잘 나가네.
조금 더, 네.
엠포 컨버가 아마 제로웨이 삼 점 육 초 칠 초 될 겁니다. 그게 오백, 오백, 오백십 마력, 요새 나오는 오백삼십 마력이거든.
음,
응.
음, 뭔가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
아, 느낌이.
느낌이? 예, 예.
음, 음, 근데 약간 open airing을 하고 다니실 때는 솔직히 뭐 그렇게 출력이 필요 없잖아요.
처음에는 되게 좋았었는데.
그러니까 예, 얼마 전에 공교롭게도 또 이 사오공 컨버터블 오셨거든요.
그건 그렇죠. 예. 음,
요즘 벤츠 오너분들께서 너무 많이 오십니다. 음, 벤츠들이 이제 조금 변속기들이 또 체결감이 그 전에 좀 둔탁했는데 이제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음, 전에 차가 이이이공 디젤 쿠페였거든요.
예. 음, 그 아래서 좀 퉁퉁하긴데 맞죠?
얘가 엄청 퉁퉁합니다. 그냥 텅텅텅합니다.
맞죠. 그거 비하면 훨씬 좋아졌어요.
예.
어, 지금 뭐 이 정도면 뭐 신차 수준에 뭐 구십 점 이상 좋다.
이제 한 팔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탔어요.
팔천 킬로미터. 올해 나이는 어째 되십니까, 올해?
팔십오 년생입니다.
어, 그 타이어 아까 여, 여기 좀 걸리긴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 뭐 최고 좀 한계치로 탈 수 있을지 안 못할지는 조금 아, 의문이네. 자동으로 목 뒤에 그게 나오네. 아, 이게 에이엠지지만 지금 서행에서는 엄청 벤츠의 약간 그런 질감이. 이거는 뭐 코일 서스지. 그게 에어서스가 아니고 에어서스 아니고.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예, 에어서스는 아닙니다.
그렇죠. 전자식 댐퍼가 들어갔을 거고, 지금 노멀 모드니까 노멀 모드에서는 정, 정말 알, 안락해요.
예.
그냥 CLE 이백 뭐 E클래스 타는 느낌? 그냥 예, 조금 더 묵직한, 예, 그냥 편하게 탈 수 있는 전형적인 그 벤츠 질감의 느낌.
네, 그 정도 느낌인데 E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딱, 딱, 딱딱한, 딱딱하고 묵직하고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저기 넘어올 때 뭐 소프트하지 않은 차들은 텅텅하거든요. 음.
음,
그 와중에 CLE 이백보다는 어, 무게감이 조금 있다. 확실히.
맞습니다.
타이어 폭도 이구오가 들어가고 앞에 이육오가 또 이십 인치가 들어가니까 그 차도 사실 뒤 타이어 사이즈가 이칠오였나, 아무튼 뒤에가 내가 과하다 했거든요.
네.
뒤에가 뒤에가 안 따라오더라고, 그 선에서.
음, 음,
그러니까 뒤에가 조금 더 날렵했으면 좋겠다.
음,
한 이육오, 이오오 정도 들어갔으면 그나마 괜찮았을 건데 출력은 너무 딸리고 타이어만 두껍고 하여튼 언밸런스 했는데, 이 차는 뭐 이구오의 그런 타이어의 사이즈에 어, 맞는 그런 모션이 보여주는지. 벤츠는 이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소프트하고 이런 걸 떠나서 스티어링 질감이 좀 묵직한 찐득한 느낌, 이 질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음. 언제 출고하셨죠? 새 차로 출고하셨어요?
네, 얘가 삼월달
예. 이 차 가격이 얼마 정도 합니까?
일억 천삼십입니다.
일억 천삼십.
네.
할인 안 받으시고.
할인, 아, 그때 할인을 받기는 받았던 것 같은데 이백만 원 이하로 할인 받았던 것 같아요.
음.
할인이 얼마 안 됐어요, 그때.
어, 시트 포지션 좋다. 내한테 딱 맞춰하니까. 어, 조향 보조 좀 끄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 이. 오케이, 됐습니다. 변속기는 그, 그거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 구 단, 네, 맞습니다.
예, 벤츠 구단에 디씨티 아니고 일반 자동 변속기. 음, 이거는 이제 구 단까지 다 넣어주네. 이 매뉴얼 모드에서 백 킬로미터 전에도 구 단까지 다 넣어주네. 그 전에는 안 넣어줬었거든요. 팔 단까지만, 예, 하고 백이십 이상 가면 이제 구 단을 넣어줬는데 지금은 뭐 구 단까지 다 넣어줍니다.
아, 어,
그렇게 지금 노멀 모드의 속도가 디씨티처럼 안 빨라요.
어,
와, 앞바퀴의 사이즈가 이백육십오가 들어가니까 앞이 좀 경쾌하지 못하다.
음,
출력이 사륜이니까 괜찮은데 사륜이 아니었으면 막 한 이사오 정도만 들어가도 충분하지 않았을까.
네, 음, 음,
바꿔 한번 타봅시다.
그러면, 네, 얘는 스포츠고 한 번 더 돌리면 스포츠 플러스.
노멀에서는 너무 소프트하고. 오케이, 오케이, 템포 템포
그러면 이것도 그, 네, 템포 조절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오케이. 요래 같아 이제.
그다음에 에이치유디도 바꿀 수가 있고요.
와, 인위적인 팡팡 하는 전자배기가 들어가 있네.
그 뭐 에이엠지 어쩌고저쩌고 또 하더라고요.
옛날에 에이엠지 전통 에이엠지들은 브이 팔 기통 소리 으르렁 하잖아요.
네, 네, 맞죠.
그 사운드를 넣어놨어요. 이 육 기통인데. 그래서 이제 인위적인 소리가 나는데 그래도 아, 내 차가 에이엠지다라는 걸 충분히 어필할 수 있을 만큼의 소리를 내준다.
음, 네. 느낌을 받게 해주는, 예. 음, 뭐 팝콘도 좀 잘 터트려주고.
맨 처음 샀을 때는 팝콘이 하나도 안 터졌었어요.
예. 아,
그나마 좀 타고 다니니까 이제 좀 무르익어서 좀 그런가.
조금씩 제 sidewall 때문에 그 스티어링 진동이 조금 있어요.
네네. 아, 네, 모르겠어요.
못 느끼시지? 예. 타이어를 교체하시면 그 휠 밸런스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좀 둔탁하게 느껴지고 앞 진동이 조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저 정도로도 충분히 데미지 오거든요. 코드 절상같이 안에 데미지가 갈 수도 있고 하니까 밸런스가 지금 타이어 왼쪽이 잘 안 나와요.
네네. 음,
어, 확실히 많이 땅땅해졌어요. 땅땅해졌고, 땅땅해졌는데 좀 소프트하네. 좀 무게감이 있네. 확실히 씨 이백하고는 완전히 다르네. 오픈카들이 그렇게 마력이 뭐 높을 필요가 있습니까? 이, 이런 차체 강성이 다른데 엠쓰리나 저런 차들은 뭐 위에 전부 카본으로 다 돼 있을 정도로 이 선회했을 때 이런 비틀림 없고 완전히 딱 붙어 있는 밸런스가 확실히 오픈카에서는 어, 한계가 있죠.
그렇긴 하죠. 네. 음,
이게 또 끊겨 있으니까 이거 해봐야 호루다 아닙니까, 호루.
음, 네. 네.
그리고 밸런스도 좀 안 나올 거고, 그렇지만 외관상 봤을 때는 땅땅한 그런 밸런스가 잘 나올 것 같이 보이는.
네, 네. 음,
아, 요쪽 타이어가 그 sidewall이 찢어져 있어 가지고 요로 올라갈 때 지금 조금 평소보다는 좀 많이 밟고 그러진 않을게.
어, 네네.
저쪽 횡지 줬을 때는 이 밸런스가 보이는데 핸들이 지금 많이 털려요.
네.
예, 예.
어,
뭐 그래도 출력은 다 느껴지니까.
네.
이쪽 타이어니까 제가
네.
와, 뭐 브레이크는 기가 막히네. 에이엠지 브레이크가 접지력이 뭐 기가 막힌데.
접지력 엄청 좋은 걸로 느꼈습니다, 저는.
<laughs> 이거 더 상위 등급도 할 필요가 없어요. 공도에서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구오 타이어가 출력에 비해서 밑에 하체가 더, 어, 더 써봐라 더 써봐라 할 정도로 어, 안정감이 있다.
음,
어, 과할 정도로 이칠오, 뭐 이칠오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았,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저, 저 sidewall 때문에 자꾸 신경이 쓰여가지고 뭐 한계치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선에다.
음, 어, 네. <laughs> 음,
거의 한계치지. 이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아, 뭐 기가 막히지 당연히.
아, <laughs>
선회가 오픈카 치고는 뭐 상당했지.
네.
그립력이, 어, 마찰력이 안전했다.
음, 음,
그 사륜이니까 어, 그런 삼사공 아이, 삼삼공 아이의 그런 후륜, 후륜 모션은 조금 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후륜 조향도 들어가 있거든요.
아, 후륜 조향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와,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다라고 못 느낄 정도로 이질감이 없다.
음,
그렇지만 사륜은 원래 후륜 구동이든 진입 자체부터 언더 성향을 만들어 놨거든요. 차는 안전, 안전하게 위해서.
음,
그게 진입 자체는 이게 언더가 난다고 대가리 자체가. 거기서 이제 구동력이 이제 후륜 구동이니까 자연스럽게 oversteer 성향을 내주거든요.
음, 어, 네,
그런데 언더 성향 없이 진짜 이 차는 oversteer 성향이 강하다기보다도 정말 뉴트럴하게 안전하게 돌아간다.
네, 음,
CLE 이백하고는 확실히 완전히 다르다.
네,
그렇게 느끼고, 아, 이, 이 스티어링 지금 돌돌돌돌 하는데 이게 좀 너무 아쉽네.
네, 음.
엄청 묵직합니다.
원래, 예, 원래 그런 덜덜한 느낌이 없었는데,
예. 아니, 저 옆에 sidewall 이만이 지금 째지가 있는데 저기 데미지가 갔을 거 아닙니까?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휠 밸런스에 납은 안 떨어져도 타이어 자체가 밸런스가 안 맞는 거지.
네, 예, 예, 아,
알겠죠?
음, 네, 네, 네,
돌아가는 밸런스가 요만한 축 이십 그램에도 덜덜덜덜 하는데 그게 좀 아쉽네.
음,
그래도 뭐 출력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좀 느, 느껴볼 수 있어서.
네,
야, 그 전에 이큐이 오십삼 에이엠지 왔을 때 내가 와 감탄을 했습니다.
네,
너무 잘 나와갖고 제로백이 삼 점 이 초라대.
어, 아, 그, 추, 추법하죠.
무섭더라고. 와, 에어서스의 스포츠 모드 세팅해보니까 내가 완따봉을 날라봤거든요.
음,
와, 그래도 오십삼이면 오리지널 에이엠지 정도 되잖아요. 있잖아요.
네네네.
옛날에 브이 팔 기통은 아니라도 지금은 예, 세팅을 그거보다 더 에이엠지 같게 전기차를 만들어 놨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근데 이 차도 그런 느낌 조금 나해 지금. 오케이.
작은 버튼. 예, 네.
오케이. 아, 고장 오케이 오케이 이래 해야 좀.
저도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요. 괜히 무서워가지고.
아, <laughs>
또 엔진에 무리는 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아이고 이 정도 타가지고 뭐 에이엠지 엔진인데 그래도
<laughs>
요쪽 그 행진은 제가 많이 안 줄게.
네.
아, 아쉽네. 그 행지 앞 누질라품 저기 터질 수도 있어요. 한개치로 이렇게 주행했을 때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은 한개치로 눌리보면 저 뻥 터지면 진짜 위험하니까.
음, 어, 네, 네. 아,
에이치유디가 억수로 크다. 벤츠는 시인성이 밤에 눈 아플 정도로 클 것 같은데
맞아요. 엄청 커요. 눈이 아프거나 한 건 없는데, 내비를 띄워버리면 도로가 거의 안 보일 정도라서 너무 크게 나와버리겠어요.
알피엠으로 좀 바꿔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걸로 밀어 올리고 내리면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아 요렇게 괜찮네.
네. 그걸로 이제 횡지라든지 이것저것 다 볼 수가 있어요.
어, 오케이.
아, 뒤에 경쟁차동이 한 대 오는데 또 희한하게 사 시리즈가.
아, 다른 그 경쟁차들이 옆에서 많이 붙진 않아요.
예. 아.
네. 저는 이제 아반떼 N이나 스팅어 이런 그런 분들은 조용하시더라고요, 그냥.
음. 그리고 이게 이제 후륜 조향이 대형차도 후륜 조향하고 다릅니다. 어, 생각보다는 많이는 안 돌려줘요. 어, 이 차가 후륜 조향이 들어있나 싶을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서행에서 원래 좀 저기서 많이 돌려주는데 그냥 어, 일반 승용차 중에서 좀 많이 돌아가는 수준, 그 정도.
네, 많이는 안 돌아가요. 네, 맞아요. 이 점 오더라고는 했는데 그 백미러 보면은 돌아가는 게 보여지기는 하거든요.
예. 에이엠지 치고는 오늘 너무 저 소프트하게 어, 그걸 찍는다, 맞죠? <laughs> 사백 마력대 뭐 피에스 파이브 충분하지.
백마력대.
그러다가 육구오면 남지?
음,
이걸 다 쓰려면 뜻그립들은 이 skid 소리가 잘 안 나거든요. 이게 이구오공 이쪽 행진은 아쉽다.
어,
어쩔 수가 없다.
음, 조금 나네요.
저게 완전히 한계치입니다. 그냥 더 이상은 이제 타면 그 차가 날아가요.
어, 네, 어,
이쪽은 거의 제가 그립을 계속 느끼면서 아, 요 정도면 그, 그나마 안전선이다 정도로 선회를 돌고, 이쪽은 제가 한계치를 도는 이유가 사람들이 이거 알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네, 어,
직진으로 갔을 때는 그나마 분산되는데 오른쪽 행지 줬을 때는 여기는 거의 제로라고 보면 돼요. 압력값이 들려 있다고 보면 돼요.
음, 음, 네,
거의. 알겠죠? 그래서 안전, 안전하고, 이쪽으로 넘겼을 때는 그 하중을 받는 양이 일반의 뭐 한 몇십 배는 될 거죠. 이쪽, 이쪽 타이어가.
음,
사이드월이 뭉개질 정도로 그때 위험하니까.
음,
여기에 저번에 오신 분 중고차를 사왔는데 불빵을 작업해갖고 그래가 팔았더라고. 중고 매매 상사에서. 그런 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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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당연하죠.
교체입니다. 교체. 그런 쇼츠들이 뭐 있더라고. 불빵해가 뭐 그거 안 됩니다.
어, 어,
이거 죽습니다. 그냥 교체. 출력은 뭐 이 정도만 보면 안 되겠습니까?
음,
어, 스포츠 플러스지만 변속기 자체가 조금 변속감이 어, 조금만 더 민첩성 있게 날렵하게 조금만 빨랐으면 좋겠다. 약간은 늦은 감이 있습니다. 약간은 조금 아쉬움, 단점.
음,
그리고 하체는 뭐 전자식 하체가 들어가 갖고 입맛대로 뭐 제가 아까 초반에 소프트하다고 했지만 뭐 딱딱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딱딱하게 해갖고 요 감쇄력 조절까지 있으니까 그렇게 타면 정말 하드하게 탈 수 있고, 어, 생각보다 차가 더 묵직했다. 조금 더 날렵했으면 좋을 만큼 스티어링도 그렇고 빡빡했다. 선에도 한계치까지 이구 타이어가 기름을 낼 정도로 제가 한번 행지를 줘봤지만 밸런스적으로 오픈카지만 잘 나왔다. 안정적이었다. 딱 그 마력에 그 출력에 맞는 그런 차다.
음.
그런 생각. 뭐 자세며 이런 경우며 뭐 전천후로 타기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나는 오픈카 타면 좀 열 때 좀 촌놈이 돼갖고 좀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저도 다 열진 않아요.
<laughs> 예.
창문은 네.
옆에는 좀 올리고 맞죠?
옆 창문은 항상 올리고 가가지고.
와, 그렇지. 이거지 오픈카는. 야, 좋네요. 그때도 느껴지는 사람들이 이 더운 날 타면 와, 이 더운데 어째 타노 하지만 에어컨 트니까 괜찮더라고요.
맞아요.
좀 시원하게.
네. 낮에는 보통 열지는 않고 동은 해 지면은 열기는 하죠.
음.
음.
어, 배기음이.
이렇게 하면 잘 들립니다. 그냥
야, 이거지. 야, 이런데 기장 같은데 딱 가가 드라이브 하면 기가 막히겠어.
자살납니다.
아, <laughs> 작살나고.
네.
open airing 했을 때는 뭐 이 칠십 킬로미터만 해도 충분하다, 이거.
네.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부딪히진 않아요.
머리를 보면 제가 산발이 안 되고 그래도 차분하게 붙어있네.
산발까지는 안 됩니다. 네.
그래도 좋습니다. 모자 쓰고 타면 기가 막히겠네 진짜.
그렇죠.
이거지, 이거지. 이게 뭐 조금 아쉬운 그런 점들을 다 보완해 줄 수 있다. 음, 여기서 후륜 조향이 약간 느껴지네요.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조심해서 가이소.